학교안전공제중앙회가 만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오늘의 주제, 시설 안전, 실내 안전. 이 영상은 실제 사진이 부분적으로 포함된 애니메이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치원과 집에서 안전하게 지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모두 준비됐나요? 자, 오늘 안전반 어린이들이 유치원에 잘 왔는지 한번 볼까요?
교실에 모인 친구들.
그래요. 그림에서처럼 유치원에 잘 온 것 같아요. 교실이나 복도처럼 우리가 이용하는 곳을 시설이라고 해요. 따라 말해볼까요? 시설. 시설. 유치원 안에는 어떤 시설들이 있나요? 주변을 둘러보며 친구들과 함께 말해봅시다.
10초 동안 말해봐요.
좋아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기도 하죠? 이곳은 친구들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고 놀이도 하는 교실이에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높은 곳과 낮은 곳을 이어주는 층층이 길.
맞아요. 이곳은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세면대와 거울이 있는 곳이에요.
맞아요. 볼일을 보고 손을 깨끗이 씻는 화장실이죠? 이곳은?
벽을 따라 길게 이어진 길.
네, 교실이나 화장실로 갈 수 있는 복도예요. 유치원 시설에서 다쳤거나 다칠 뻔했던 경험이 있나요? 발표하고 싶은 친구는 자신의 이름을 크게 외쳐볼까요? 선생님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 큰 소리로 말해봅시다.
30초 동안 발표해보아요. 20초 남았어요. 10초 남았어요.
어디서든 안전하게 생활하는 방법. 우리 함께 영상을 통해 알아봐요.
보름달이 뜬 밤, 여기는 네이핀의 집이에요.
힛, 엄마, 드디어 내일이 유치원 입학식이에요.
맞아. 엄마가 내일부터 유치원에 가는 네이피를 위해 선물을 하나 준비했단다.
정말요? 와, 역시 엄마 최고! 그런데 선물은 어디 있어요?
<laughs> 집 어딘가에 숨겨놓았지. 잘 찾아보렴.
어딨지? 어딨지?
소파와 화분 사이.
여기에 있나? 선물을 향해 달려라!
잠깐, 네이파 뛰면 안 돼. 거실에서는 가구 모서리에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히 걸어 다녀야 해.
네, 엄마. 어디 있으려나? 왠지 거실에 있을 것 같은데.
네이파, 선풍기나 다리미는 가까이 가면 위험해. 위험한 곳에는 엄마가 선물을 숨겨놓지 않았단다.
주방으로 가요.
왠지 여기 어딘가에 선물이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잠깐, 네이파. 주방에서는 뜨거운 것이 많아 항상 조심해야 해. 냄비, 프라이팬, 밥솥, 가스레인지, 전열기, 전기포트 근처엔 절대로 가면 안 된단다. 정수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물도 조심해야 해. 알겠지?
네, 엄마. 뜨거운 것들을 조심할게요.
욕실로 왔어요.
여기 어딘가에 선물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거다! 뭐야, 아빠 시계잖아.
네이파, 잠깐. 여기서 퀴즈.
퀴즈요? 뭔데요?
욕실에서 엄마가 조심해야 한다고 말한 게 있었을 텐데.
아, 욕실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했어요.
참 잘했어요. 욕실은 바닥이 미끄러워 위험해. 우리 다른 곳에서 찾아볼까?
네이피의 방으로 가요.
선물이 어디 있을까나? 우와, 내가 무지 갖고 싶어 하던 책가방이잖아. 고마워요, 엄마. 그리고 엄마 덕분에 집에서도 방과 주방, 거실마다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제게는 이게 더 좋은 선물이에요.
정말? 네이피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엄마도 정말 기뻐.
<laughs> 유치원 잘 다녀올게요, 엄마.
다음 날.
유치원 다녀왔습니다.
네이피 잘 다녀왔니? 유치원에서의 첫날은 어땠어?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재밌었어요. 오늘 유치원에서 정말 중요한 걸 배웠어요.
그래? 어떤 걸 배웠을까? 이제 엄마가 알려줬듯이 차근차근 설명해 줄래?
네, 먼저 교실에서는 거실에서 조심해야 하듯이 책상 모서리나 의자에 부딪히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 다녀야 해요. 그리고 놀잇감은 꼭 정리해서 바닥에 놀잇감을 밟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장난감을 던지거나 입, 코, 귀 등에 넣어서도 안 돼요.
우리 네이피 선생님 말씀을 잘 들었구나.
<laughs> 그리고 집 욕실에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야 하듯이 유치원 화장실 바닥도 미끄러울 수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히 걸어야 한대요. 또 유치원 화장실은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차례를 지켜 사용해야 하고 변기나 세면대에서 장난치면 절대 안 돼요.
훌륭한데?
참, 그런데 엄마, 집에는 없는데 유치원에서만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뭐가 있을까?
<laughs> 엄마, 궁금하죠? 바로 계단과 복도예요.
아하, 유치원 계단과 복도에서는 뭘 조심해야 할까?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는 난간을 잡고 한 칸씩 천천히 이동하고 비나 눈이 오는 날은 계단에 물기가 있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조심히 이동해야 해요. 복도를 이동할 때는 부딪히지 않도록 꼭 오른쪽으로 걸어 다녀야 해요.
와, 네이피가 정말 많은 걸 알았네. 훌륭하다.
<laughs> 그리고 엄마, 반대로 유치원에서는 볼 수 없고 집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뭘까? 침실?
바로바로 엄마예요. 엄마, 언제나 잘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네이파.
안전반 선생님.
유치원에서 안전하게 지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나요? 잘 듣고 다시 한번 따라해요. 유치원 교실에서의 안전수칙. 책상 모서리나 의자 등 물건과 부딪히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 다닌다. 놀잇감을 꼭 정리하고 바닥에 놀잇감을 밟지 않는다. 장난감을 던지거나 입, 코, 귀 등에 넣지 않는다. 유치원 화장실에서의 안전수칙. 화장실 바닥은 미끄러울 수 있으므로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히 걷는다. 화장실을 사용할 때는 차례를 지켜 사용한다. 변기나 세면대에서 장난하지 않는다. 유치원 복도와 계단에서의 안전수칙. 복도를 이동할 때는 오른쪽 방향으로 조용히 걸어 다닌다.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는 난간을 잡고 한 칸씩 천천히 이동한다. 친구들, 오늘은 집, 유치원 교실, 화장실, 복도와 계단에서 안전하게 생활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퀴즈를 통한 복습 시간.
유치원 실내에서 안전하게 생활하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배운 것들을 떠올리며 퀴즈를 풀어볼까요?
다음 그림에서 유치원 실내에서 안전하게 생활하는 어린이는 누구일까요?
1번 친구는 교실에서 천천히 걷고 2번 친구들은 계단을 빠르게 내려와요. 3번 친구들은 복도에서 달리고 4번 친구들은 화장실에서 물을 튕겨요.
정답은 조심조심 걷고 있는 1번이에요. 2번 친구들은 계단에서 뛰거나 난간을 타는 장난을 치고 있네요. 3번 친구들 역시 복도에서 뛰고 있죠? 4번 친구들은 화장실 세면대에서 장난을 치고 있어요. 2, 3, 4번 친구들처럼 행동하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유치원 실내 안전 수칙을 찾아 줄을 이어보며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봐요.
계단은 난간을 잡고 한 칸씩 이동해요. 복도에서는 부딪히지 않도록 오른쪽으로 걸어요. 화장실 바닥은 미끄러우니 천천히 걸어요.
참 잘했어요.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